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 코어팀이 관리를 하고 있는 파이 지갑의 큰 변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변화가 예상이 되며 특히 파이와 연관될 수 있는 중요 이슈 몇 가지를 다뤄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파이의 최대 발행량 천억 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의 이 천억 개의 토큰은 pre-minting이 되어서, 즉 사전에 미리 발행이 되어서 특정 조건에 맞는 유저들에게 점차적으로 배포되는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의 천억 개 최대 발행량은요, 코어팀이 이십 퍼센트인 이백억 개를 가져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인 팔백억 개는 제일 먼저 커뮤니티 채굴용으로 육백오십억 개가 배정이 되고요. 또 재단에게 백억 개 파이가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유동성 풀에 오십억 개를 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육백오십억 개는 케이와이씨를 통과하고 migration을 신청한 계정들에게 점차적으로 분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migration 분배를 해주는 지갑을 우리는 지에이비티 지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육백오십억 개를 담당하고 있는 지비큐큐 지갑에서 주기적으로 오천만 개, 또 일억 개, 또는 가끔씩 이억 개씩 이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파이를 전송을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이 지에이비티 지갑에서 그 받은 파이코인으로 지속적으로 수천 개, 수만 개의 우리 지갑에게 지금 migration을 넣어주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큰 변화가 한 번 있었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점으로 일곱 시간 전에 육백오십억 개를 담당하던 지비큐큐 지갑에서 migration을 담당하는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육천오백이십만 개의 파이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오천만 개 또는 일억 개 이런 식으로 전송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렇게 디테일한 수치를 전송을 했다라는 건 마치 지비큐큐 지갑의 밸런스를 깔끔하게 정리하고자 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좀 더 특이한 현상이 있었는데요. 지비큐큐 지갑에서 새로운 지갑 지에이엘케이라는 지갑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오십사억 개의 코인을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육백오십억 개를 담당하던 지갑, 이 지비큐큐 지갑에는 밸런스가 정확하게 오백사십억 개가 남게 되었습니다. 이 지갑의 밸런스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보면요, 마치 이 밸런스를 당분간은 사용하지 않고 지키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오십사억 개 파이를 받고 새로 생성된 지갑 지에이엘케이 지갑을 한번 살펴보면요, migration을 담당해왔던 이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이천백만 개의 파이코인을 전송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다시 정리를 해서 살펴보면은 마치 새로 생성이 된 이 지에이엘케이 지갑이 지비큐큐 지갑을 대체를 해서 지에이비티 지갑에게 당분간 코인을 보내줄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의 추측일 뿐이고요. 다른 경우가 생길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에 대해서 커뮤니티에서도 상당히 지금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커뮤니티의 여러 가지 의견을 한번 제가 종합을 해보면요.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지비큐큐 지갑에서 정확하게 오백사십억 개 파이코인을 남겨놓았다라는 점에서는 오픈 네트워크 이후 새로운 채굴 공식을 도입하기 위한 어떤 첫 번째 스텝이 아닐까, 이런 의견이 있었고요. 또 두 번째 의견으로는 이 차 migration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갑을 어느 정도 나누어 놓은 것이 아닐까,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기보다는 어떤 보안 강화를 위해서 지갑을 좀 더 나누어 놓은 것이 아니냐. 즉 지비큐큐에서 지에이엘케이로 큰 파일을 전송을 해놓고 지에이엘케이에서 지에이비티로 조금씩 파일을 전송을 해주기 위함이다. 이렇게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migration의 속도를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사전 작업을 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현상에 대해서는 코어팀에서 정확한 설명을 해주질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세 개의 지갑이 어떻게 사용이 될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바로 코어팀 지갑 중 유동성 풀을 담당하는 지비세븐에이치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다섯 시간 전에 일어난 일이었는데요. 여기서 지비엠제트라는 새로운 지갑을 만들어서 이곳에 십억 개 파이코인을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쉽게 그려보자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유동성 풀을 담당하는 오십억 개 파이코인 중 십억 개가 새로운 지갑으로 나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동성 풀에 배치되었던 오십억 개의 파이코인은 어떤 용도였을까? 한번 백서를 살펴보면요. 이 오십억 개의 파이는 유동성 풀로 예약이 되어서 생태계 참여자, pioneer, 파이앱 개발자들에게 유동성을 제공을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나 개인이 생태계 활동을 하는데 파이를 적시에 접근할 수 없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파이를 적시에 사용할 수 있는 공급을 돕겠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백서에 나온 얘기를 챗지피티에 한번 입력을 해보고 여기서 코어팀이 오십억 개를 십억 개로 따로 전송을 해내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한번 추측을 해보자, 이렇게 한번 제가 질문을 해보았고요. 챗지피티는 이런 답변을 내어놓았습니다. 탈중앙 거래소 및 중앙화 거래소에 초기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 일정 파이 양을 분리를 해놓았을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파이앱 개발 프로젝트에게 초기 유동성을 지급하기 위한 양으로 분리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점. 여기서 파트너십 같은 개념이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물론 아무리 챗지피티라고 하더라도 파이의 내부 사정을 모르는 에이아이의 의견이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정보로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유동성 풀의 특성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오픈 네트워크를 지금 앞두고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예상을 해보는 게 억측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니면 마지막 하나는 역시나 큰 계획은 없는데 앞으로 쓰여질 이 유동성 풀의 양을 좀 더 안전하게 조정을 하기 위해서 일단은 십억 개를 신규 지갑을 생성을 해서 그쪽으로 분배를 해 놓았다. 뭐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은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명확한 공지는 없었지만 파이 지갑들의 큰 변화가 있었다라는 부분 이렇게 먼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업데이트 사항이 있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현재 파이 testnet 투로 접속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testnet과 mainnet은 접속은 잘 되고 있는데요. 블록체인 익스플로러 testnet 투에 접속을 해보면은 현재 에러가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testnet 투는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을 하기 앞서서 노드의 전환과 여러 기능의 테스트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emulate 할 수 있는 새로운 testnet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이 현재 접속 에러라는 점에서는 물론 단순 오류일 수도 있겠지만 코어팀에서 내부적으로 어떤 작업을 진행 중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 생태계 이야기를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일본에서도 파이 생태계가 조금씩 성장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렸고요. 에어컨 세정업체에서 파이 거래를 성사시켰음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리고 제 커뮤니티 방에서 일본에서 개발자로 활동하고 있으신 링고주스라는 아이디를 사용을 하고 있는 pioneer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제 링고님이 저에게 이 일본의 에어컨 세정업체가 파이 결제를 받고 있고 영상을 통해서 인터뷰까지 한 영상을 공유를 해 주었는데요. 참고로 링고님은 일본의 모더나 또 여러 pioneer들과도 소통을 꾸준히 하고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일본 관련 소식에 대해서 상당히 객관적인 소식들을 많이 전달을 해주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 역사적이었던 쇼츠 영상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고, 링고님이 직접 번역을 해주신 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エアコンクリーニング専門店のびっくりエアコンさんが来てくださりました。大きな高圧洗浄機ですね。エアコンのクリーニング作業、いざ開始です。袋をかぶせて高圧洗浄機で隅から隅まで綺麗にしてくださってます。ピカピカになりました。あとはパイコインをお支払いして完了です。インタビューをしてみました。
これからのこの未来にかなりこう必要、必ずこのブロックチェーンの技術っていうのは必要になってくると思うんで、まあ、日本でこうやって初めてパイ使い、あの、使わせてもらって、このお仕事をさせてもらったんで、すごい変な気分、 <laughs> 気分ですね。なんかワクワクといろんな感情が混じって、なんかすごいなっていう感じです。
日本最速パイ決済、びっくりエアコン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그리고 이 에어컨 업체는 일본의 파이 매장 사이트 위에서 지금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파이 매장 사이트 제작자는 이전에 한국을 직접 방문을 해서 국내 파이 유튜버이시죠? 파이꿈님과 함께 여러 파이 매장을 돌아보고 한국의 이 파이 생태계 특성을 깊이 이해를 한 후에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 파이 매장 사이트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미 한국과 다른 타 국가에서 파이 생태계가 실질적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한 후에, 확신을 얻은 후에 일본의 파이 생태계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또 링고 주스님에 따르면 일본 커뮤니티는 한국에서 이렇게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일본 소식을 또 꾸준히 한국에 전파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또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파이 생태계는 이렇게 국경을 초월을 해서 아시아 전체 국가가 서로 생태계를 소개를 하고 협력하며 이렇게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더욱 필요할 때가 아닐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고, 특히나 일본 생태계 확장에 일조를 해주고 있으신 링고님과 파이꿈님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국내 생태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정말 많은 파이 업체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참고로 파이스토어 사이트를 방문을 해보시면요, 현재 등록이 된 업체 수가 무려 오백 업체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오백삼 개 업체가 등록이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이 파이스토어가 국내 생태계를 백 퍼센트 대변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곳에서도 충분히 퀄리티 있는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이 사이트를 공유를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대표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죠. 바로 파이파파 카페가 되겠는데요. 이 커뮤니티에서 정말 많은 파이 업체 대표님들이 글을 남겨주시고 있으십니다. 제가 한 글을 읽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멤버스 성형외과 천지훈 원장님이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멤버스 성형외과 천지훈 원장님은 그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파이 홍보를 해오셨던 pioneer입니다. 글을 살펴보면요, 십이월 이십육일에 올려주셨고요. 이렇게 유니폼에 파이 로고가 부착이 되어 있는 사진도 있고 매장 안에 파이 결제를 위한 큐알도 공유를 해주셨습니다. 짧은 인사와 프로모션을 해주셨는데요. 프로모션은 제가 직접 영상에서 언급을 하게 되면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파이파파 커뮤니티에 방문을 해주셔서 찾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대신 원장님의 인사말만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뵙고 싶었습니다. 현재도 많은 pioneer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바쁘게 지내지만 다오월드님, 리에이스님, 돈되는 김시왕티비님, 우승택님 등 파이코인 유튜브는 매일 열 편 이상씩 시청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봄에 약속드렸던 병원들을 파이 생태계로 참여시키는 작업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scam 코인으로 많은 오해가 생기기도 했고요. 하지만 전 계속 다른 병원과 접촉하면서 생태계 형성과 확장에 기여할 것입니다. 저는 늘 파이코인은 아직은 영의 가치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야 저도 지치지 않고 병원 정책도 바로 서며 지속적으로 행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는 제 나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써주셨고요. 네, 일단 원장님께서 제 영상도 시청을 꼭 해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예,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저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 역시 항상 원장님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본의 에어컨 세정 업체부터 국내 멤버스 성형외과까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분들의 인터뷰나 글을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이분들은 아직도 혁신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초기 단계에 지금 미리 들어와서 지금 활동을 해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기존의 고정관념들 그리고 파이는 혁신이 아니다, scam이다라는 이 시선을 마주하면서 싸우고 있는 그런 pioneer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자신의 얼굴과 신분 그리고 비즈니스까지 모두 내걸고 이 시장에 뛰어든 만큼 파이에 대한 믿음이 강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결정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이분들의 인터뷰나 글을 보면요, 이 스트레스와 힘든 순간 속에서도 미래에 대한 희망과 설렘을 함께 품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커뮤니티의 큰 응원을 받으면서 비즈니스적으로도 큰 성과를 거둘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리고 여기서 파이는 어떤 영향을 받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조정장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현재 구만 이천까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최근 한 달간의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알트코인 역시 대부분 큰 상승을 기록하지 못하고 한 달 동안은 마이너스를 기록한 코인이 상당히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를 보더라도 현재는 육십사까지 떨어지면서 여전히 탐욕 단계에 있긴 하지만 지난 한 달 중 가장 낮은 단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올해 연말은 지난 불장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산타랠리까지 이어지지 않고 큰 상승이 있었지만은 그 후에 또 빠른 조정을 받은 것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있고 또 일월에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틈타서 반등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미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를 하였고 이 취임이 될 것은 이미 올해 상승분에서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되었겠지만 또 트럼프가 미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서 부가적으로 다른 호재 뉴스들이 함께 나올 수는 있겠죠. 예를 들어 미국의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면서 또 수많은 새로운 인사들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호재 뉴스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 미국 스테이블 코인의 급부상으로 인해서 호재 뉴스를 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의 전환이 더 강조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계된 미국 관련 블록체인들이 좀 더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 그래서 우리 파이오니어인 경우에는 어떤 점을 주목을 해볼 수 있냐면요. 올해 사 분기에 이미 리플과 스텔라가 육백 퍼센트 이상의 급상승을 보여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모두 미국 코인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이야기인데요. 파이가 내년에 출시가 되고 또 이런 미국 코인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을 경우에는 파이에도 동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도 함께 좀 생겨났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결국 이 코인 조정장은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제롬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 이후에 시작이 된 조정장이긴 합니다. 내년에는 기존의 전망보다 적은 횟수의 금리 인하를 예고를 하였고요. 또 비트코인의 전략자산 관련된 질문에는 우리는 비트코인을 소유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딱 잘라서 부정적인 견해를 밝히면서 이 조정장이 시작이 된 것인데요. 물론 이것은 꼭 제롬 파월의 발언 때문에 이런 조정장이 왔다라고만은 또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비트코인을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보더라도 너무 큰 상승을 이어왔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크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한 번은 올 수 있, 이런 기술적 분석이 지속적으로 나왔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좋은 타이밍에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의 뻔한 얘기가 악재로서 잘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로 불확실성이라는 것은 내년에 금리 인하가 우리가 예상한 횟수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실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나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대하던 태도가 조금이라도 더 바뀔 가능성이 있다면 이런 부분은 비트코인의 가치에 암호화폐 시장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내년 또 하나의 불확실성을 얘기를 해보자면요. 올해 말에 유럽의 미카 법안으로 인해서 가장 큰 쉐어를 차지하고 있는 이 테더의 유에스디티가 유럽에서 상당한 제재를 받을 확률이 있음을 한번 손꼽아 볼 수 있겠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미카 법안이라는 것은 이유 최초의 가상자산 규제 프레임워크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전 세계에서 최초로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규제 프레임워크를 성사시켰기 때문에 이 시행 여부와 결과에 대해서는 다른 대륙과 국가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이슈의 중심에 있는 이 테더를 얘기를 해보면요. 유에스디티를 발행을 하고 있는 이 테더사, 항상 이 준비금 문제에 대해서 이슈가 있어 왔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국채를 매입을 해오면서 단기적으로는 미국의 반발을 줄여놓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테더사는 중국 자본으로 만들어진 기업이고요. 투명하지 못했던 그런 준비금 제도를 보여줘 왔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 성장을 해 나가야 되는데요. 그중 최대 스테이블 코인 기업으로 유지해 나가기엔 물음표가 존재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블랙락과 같은 미국 투자 자산 운용사가 개입이 되어 있고 준비금까지 안전하게 관여를 해주는 서클의 유에스디씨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좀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미국에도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안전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이유의 미카 법안에 따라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의 준비금 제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명시를 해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테더의 유에스디티는 이를 따를 생각이 없다라는 입장을 이전부터 고수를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충돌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졌고 이제 올해 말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슈가 지속이 된다면 유럽의 스테이블 코인인 이유알씨가 이 유에스디티를 대체를 하는 것이 그림적으로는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유알씨는 스텔라 블록체인을 포함을 해서 약 다섯 개 정도의 블록체인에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지각 변동이 크게 이루어진다면 이것이 내년 암호화폐 시장에 큰 출렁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것이 하나의 또 불확실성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의 악재가 생겨서 알트코인들의 일시적인 하락이 예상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모든 알트코인이 함께 하락을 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이 중에서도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던 리플이나 아니면 유에스디씨나 이유알씨를 운영을 해주고 있는 스텔라는 여전히 이 어려운 장에서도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여겨지고요. 특히 스텔라 블록체인 경우에는 미카 법안과 천생연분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미카 법안을 충족시킬 수 있는 프로토콜을 이미 스텔라가 다 내장을 하고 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비영리 재단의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면서도 KYC 기능이 이미 스텔라 프로토콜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또 규제 자산에 대한 프로토콜을 제공을 하고 앵커 시스템을 두면서 여러 자산 토큰을 발행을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프로토콜에 다 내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내년 암호화폐 시장에서 스텔라 같은 경우는 좀 더 힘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 그래서 내년에 리플과 스텔라를 얘기를 할 때 특히 스텔라 같은 경우는 내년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이슈, 그리고 이 미카 법안, 그리고 심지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까지 모두 내년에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이기 때문에 리플, 스텔라에게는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 재밌는 부분은 이 리플과 스텔라는 기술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는 블록체인들이 아니죠. 실제 하드포크라고 많은 미디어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잘못된 설명이죠. 스텔라는 리플의 하드포크로 이루어진 블록체인이 아닙니다. 그런 관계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러티브가 엮이다 보니 리플과 스텔라 함께 가격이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이 내러티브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게 다시 이제 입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우리 파이를 보게 되면요, 스텔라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것도 팩트이고요. 그 스텔라의 코드를 받아서 새로 개발한 미국의 퍼블릭 블록체인인 것도 팩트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출시가 잘 된다면요, 또 좋은 내러티브를 탑재를 하게 된다면 리플, 스텔라가 힘을 받을 때 파이도 동시적으로 이득을 얻을 가능성도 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는 항상 내러티브로 움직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겠고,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물론 내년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올해 조정장이 빨리 마무리가 되고 내년에 암호화폐 불장이 찾아오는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겠고, 그 시기에 파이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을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혹시나 조정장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이 중에서 몇몇 내러티브를 가진 암호화폐는 그 중에서도 강세를 이끌어내기를 바랄 뿐인데요. 특히 리플과 스텔라, 알고랜드, 헤데라 이런 미국의 암호화폐가 올해 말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듯이 내년에도 이런 미국 코인들이 큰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 파이 프로젝트 역시 미국의 신규 암호화폐 프로젝트로서 이런 강력한 내러티브를 함께 탈 수 있는 코인 중 하나가 되기를 기대를 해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물론 이런 옵션은 수많은 내러티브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파이만의 생태계, 실물 거래를 만들어가는 부분과 또 파이만의 엄청난 커뮤니티가 존재한다는 부분, 이런 부분만으로도 자체적인 가치를 이끌어낼 수만 있다면 이건 뭐 금상첨화가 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도 다 염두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많은 소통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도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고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년에는 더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